안녕하세요, 게임조각모음입니다. 이번 영상은 엘라메인 간단한 공략 영상입니다. 간단한 공략이니까 빠르게 가볼게요. 무기는 창, 그리고 방어구는 아무거나 껴주시면 됩니다. 저는 처형자 세트 꼈고요. 그리고 응축된 독의 기운, 이걸 하나 들어주시면 좋습니다. 응축된 독의 기운이 터지는 데미지는 없어요. 그런데 경직이 있습니다. 엘라메인이 방패 올리고 있을 때 경직으로 그로기를 줄 수 있어요. 이후에 바로 콤보를 연계해서 딜을 넣을 수도 있죠. 살짝 타이밍이 제한되긴 한데 하나 정도 들고 가면 좋습니다. 그리고 번개 정화기랑 활력의 조각 하나 정도 보험용으로 들어주고, 스킬은 창 스킬 이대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핵심은 역시 달빛의 보름달, 그리고 엘라메인 공략의 키포인트 귀신 열풍입니다. 이걸 쓰면 자동으로 저스트 가드를 할 수 있는데 엘라메인 기력이 낮아서 저스트 가드를 성공하면 기력이 팍팍 까입니다. 그리고 투기 참격, 열풍으로 방어하자마자 일반 공격 눌러서 반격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 엘라메인 기력을 엄청나게 깎을 수 있어요. 그리고 공용 스킬에서 자원 스킬을 조금 찍어줍니다. 귀신 열풍의 투지 코스트가 이 코스트로 좀 높아요. 그래서 투지 수급용 스킬을 좀 찍어줍니다. 자, 마지막으로 스탯. 스탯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데 활력이랑 지구력만 어느 정도 찍어주시면 됩니다. 일 렙으로도 충분히 깰 수 있긴 한데 오래 걸리기 때문에 활력 지구력만 삼십까지만 찍어주겠습니다. 자, 그럼 보스전 들어가 보겠습니다. 엘라메인은 조우하면 방패 공격이나 칼 공격 두 가지 중에 한 공격이 나오는데 방패 공격 패턴이 좋아요. 이렇게 방패 공격을 저스트 가드하면 경직이 걸립니다. 바로 일반 공격 삼 타 후에 보름달 두 번 써주면 바로 그로기 시킬 수 있고, 여기서부터는 brutal attack 일반 공격 세 번, 보름달 연타. 이렇게 엘라메인 가드에 막히면 귀신 열풍으로 반격하든가 살짝 뺐다가 공격해서 그로기 만들기. 방금 한번 나왔었는데 보름달 공격이 엘라메인 가드에 막혔을 때 귀신 열풍으로 받아치기 후 반격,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어, 지금 가드 올렸죠? 그런데 카운터 어택이 나왔어요. 카운터 타이밍은 살짝 늦게 지면과 가까워졌을 때 누르면 됩니다. 카운터 어택은 받아치기만 하면 프리딜탐이죠.
보름달, 어 지금 가드 올렸죠? 이럴 때 귀신 열풍, 한 번 더 귀신 열풍 후 반격. 이렇게 해주면 기력을 확 깎아서 바로 또 그로기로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보름달 날리다가 데미지가 안 뜨는 순간에 귀신 열풍 써주면 됩니다. 데미지가 안 뜬다는 건 엘라메인이 가드를 올렸다는 뜻. 자, 이렇게 사이클이 좀 꼬이면 응축된 독의 기운을 써줍니다. 아, 지금은 공격 패턴이랑 겹쳐서 경직이 안 들어갔어요. 방패를 올리고 있을 때 써야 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돌진 후에 그냥 때려도 되는데 응축된 독의 기운을 한번 써볼게요. 가드 올리고 있을 때 이렇게 프리 딜탐이 나옵니다. 이렇게 쉽게 다시 그로기 걸 수 있죠. 이후로는 똑같이 반복입니다. 또 또 가드 올렸죠. 귀신 열풍 후 반격. 그리고 좀 주의해야 될 패턴 한 가지랑 꿀 패턴 하나가 있는데, 바로 이 검에 큰 번개를 두른 뒤에 강력한 공격을 합니다. 요거는 맞거나 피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카운터 공격이 확정으로 나오는 꿀 패턴이 하나 있거든요. 검에 번개 두르고 연속 공격하는 패턴인데, 연속 공격 패턴 때 멀리 떨어지면 카운터가 확정입니다. 자, 이게 카운터 패턴인데 이 패턴이 확정으로 나오는 패턴이 또 하나 있어요. 카운터 공격이 대비만 하고 있으면 무조건 프리딜 타임이 나오는 개꿀 패턴이죠. 자, 바로 이겁니다. 번개 두르고 연속 공격. 근데 멀리 떨어지세요. 이러면 방패 던지기 후 무조건 카운터 어택이 나옵니다. 받아치기만 하면 무조건 프리딜이 나오죠. 여기까지 패턴 다 보여드렸고 마무리. 공략 포인트는 연속 공격 때 멀어져서 카운터 패턴 유도하기, 그리고 응축된 독의 기운으로 프리딜탐을 얻을 수 있다. 두 가지입니다. 엘라메인이 참 어려운데 저스트 가드만 잘하면 굉장히 또 쉬워지는 보스입니다. 자, 그럼 엘라메인 간단한 공략 여기까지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